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들쌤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외국에 나가서 한 달이라도 짧게라도 살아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있으신 분도 있을 거고 또 없으신 분도 없으신 분이 더 많겠죠. 우리나라랑 서양 문화랑 다른 게 하나 있는데 외국에 나가면 바로 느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인사 문화인데요. 우리나라도 인사를 참 잘, 잘하잖아요. 예의 바르고. 근데 우리가 길을 가다가 저쪽에 모르는 사람이 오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그쪽으로 가고 있고 점점 가까워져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까워졌을 때 눈이 딱 마주쳐요. 그럼 우리 인사를 하나요? 모르는 사람하고 인사하진 않죠. 오히려 인사하면 어, 저 사람 뭐지? 좀 이상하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데 외국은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일지라도 눈 마주치면 막 인사하고 이런 문화가 있어요. 물론 길 가다가 붙잡, 사람 막 지나가는 거 다 붙잡고 막 모르는 사람한테 다 인사하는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눈 마주치는 상황에서 인사를 해요. 그래서 공원 같은데 막 이런 데 산책하다가 눈 마주치면 웃으면서 인사하고 뭐 hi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죠. 어쨌든 뭐 이러한 부분 때문에 외국에 이제 처음 나가면 우리 한국 분들은 예, 외국 사람들이 어, 되게 친절하다 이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이것도 이제 친절한 것도 있겠지만 또 그들의 하나의 또 문화 중 하나죠. 그래서 문화나 뭐 습관 이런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인사를 많이 하니까 우리도 이걸 알고 있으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인사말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Hi, Hello 이렇게 인사하는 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이 hi와 hello의 차이가 뭘까요? Hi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안녕 이런 느낌이고요. Hello는 조금 더 공손하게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외국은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어, 존댓말 반말 개념이 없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안녕, 안녕하세요 이렇게 차이가 크잖아요. 안녕은 나랑 비슷한 사람이나 손 아랫사람한테 하는 거고 안녕하세요는, 안녕하세요는 윗사람이나 모르는 사람한테 하잖아요. 외국은 hi, hello가 이런 차이가 있긴 한데 이 경계가 우리나라만큼 뚜렷하진 않아요. 그래서 hi랑 hello는 아주 비슷한 개념이다. hello가 조금 더 공손한 개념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Hi. 제가 여러분들한테 hi 하면 여러분들이 hi 하고 저한테 인사를 해주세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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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고요. 요번에 hello라고 인사를 해볼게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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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이렇게 우리 처음 만나는 사람이나 좀 아는 사람이랑 인사를 하잖아요. Hi, hello. 그러고 나서 외국인들은 전형적으로 항상 묻는 말이 있어요. 그게 잘 지내? 요새 어때? 이런 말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사람끼리는 서로 아는 사람한테 요새 어떻게 지내? 잘 지내? 이렇게 물어보는데 외국인들은 그냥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일지라도 잘 지내? 요새 어때? 물어봐요. 그래서 hello 인사를 하고 how are you?
요새 어때? 어떻게 지내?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요새 어떻게 지내냐고 이제 근황을 묻는 게 아니라 하나의 또 인사치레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hello 인사를 하고 how are you? 요거는 세트다. 이렇게 연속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How are you? 자, 따라해보세요. How are you? How are you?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표현은 이 단어 하나하나를 막 쪼개서 외우기보다는 이거 하나의 표현 그 자체고 이거 통째로 쓰이는 표현이니까 이거를 통째로 그냥 기억을 해두시면 아주 나중에 활용도가 높을 겁니다. How are you? 네, 다음 거 볼게요. 자, 다음은 우리 길 가다가 우리나라에서 막 지하철 같은 데 가면 사람이 너무 붐비니까 가다가 어깨 탁 부딪히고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우리 서로 이제 뭐라고 하나요? 대부분은 그냥 가죠. 그냥 서로 쳐다도 안 보고 가요. 보통은 뭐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우리나라 문화가 그런 건지 뭐 그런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외국에서는 조금만 부딪혀도 내가 생각하기에는 별로 부딪힌 것 같지도 않은데 실례합니다 나한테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외국의 표현이 excuse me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실례합니다 라는 뜻이거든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Excuse me, excuse me. Excuse 하면 실례하다 라는 뜻이고요. Me 하면 나, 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통째로 실례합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발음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Excuse me. 자, excuse me. Excuse me. 한 번 더. Excuse me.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행 같은 데 갔을 때 조금 부딪히거나 그런 상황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excuse me 하면 좋겠지만 분명히 상대방이 먼저 여러분들한테 excuse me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면 돼요. Excuse me. 네, 잘하셨고요. 다음 거 볼게요. 자, 우리 이제 어떤 모임에 가서 보통 한창 얘기를 나누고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그럼 이제 서로 잘 가라고 인사를 하겠죠. 우리나라 말로는 뭐 잘 가, 다음에 봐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하잖아요. 외국도 똑같아요. 자, 인사를 할 때 여러분들 이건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도 빠이빠이 빠이빠이 잘 가 빠이빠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이 bye예요. Bye. 자, 읽어볼게요. B Y E 해서 bye. 잘 가. Bye. 자, 이렇게 bye라고도 하지만 bye를 두 번 연속해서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bye, bye나 bye bye, bye bye 이거 똑같은 거예요. 자, 따라해 볼게요. 두 개 한번 합쳐서 따라해 볼게요. Bye, bye bye, Bye. Bye bye. 네, 쉽죠? 그리고 우리 또 bye 라고도 하지만 잘 가 라고 할 때 goodbye 라고도 해요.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good 하면 좋은 이런 뜻이고요. bye랑 합쳐져서 뭐 잘 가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다 똑같은 말이니까 어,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개씩 따라해 볼게요. Bye, bye bye, goodbye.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Bye, bye bye, goodbye. 네, 잘하셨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볼게요. 우리 헤어질 때 잘가 라고도 하지만 다음에 봐 이렇게도 인사를 하잖아요. 그때 see you again 이라고 합니다. See 하면은 무언가를 보다 이런 뜻이고요. You 하면 너, 배웠었죠 우리. 그래서 너를 보다, again 다시, again 하면 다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너를 다음에 다시 봐 뭐 이런 뜻이 되겠죠. See you again. 한번 따라해 볼게요. See you again. 이것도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생각하기보다는 see you again 이라고 하면 다음에 봐 라는 관용적인 표현이니까 통째로 외워두시면 좋아요. See you again. See you again. 네, 잘하셨어요. 그리고 다음에 봐 할 때 see you again 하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뒤에 다시라는 의미의 again 이라고 했는데 이 again을 빼고 그냥 see you 라고도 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See you, see you, see you. 네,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인사말 배워봤는데, 자, 이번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안녕부터 배웠어요. 안녕 어떻게 했죠? 기억이 나시죠? 요거는 hi, hi라고도 하고 안녕하세요. 조금 더 공손하게 얘기하려면 hello 라고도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hi, hello 따라해 볼게요. Hi, hello. 네, 잘하셨고요. 그리고 잘 지내. 그리고 이거는 잘 지내란 말은 외국인들은 어, 모르는 사람끼리도 쉽게 하는 거고 hello 한 다음에 세트로 오는 표현이라고 했죠. How are you? 이거였죠. 자, 따라해 볼게요. How are you? 잘 지내? How are you? 그래서 hello, how are you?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표현을 한다. 요거를 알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길 가다가 누군가한테 실수를 하고 부딪혔어. 아니면 뭐 우산 쓰다가 물을 튀겼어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죠? 실례합니다. Excuse me. 네, 따라해보세요. Excuse me. Excuse me. 네, 잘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누군가 만난 상태에서 헤어지는 타이밍에 잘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잘가 어떻게 했죠?
Bye. 우리, 우리나라 말로 빠이빠이 하고 인사하는 걸 생각하면 돼요. Bye 혹은 bye bye. Bye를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더 뭐 있었죠? 자, goodbye 또 표현이 됐었죠. 그래서 bye, bye bye, goodbye 이건 다 잘 가라는 표현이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잘 가 말고 다음에 봐. 어떻게 했었죠? 다음에 봐. See you, 너를 보다. 다시 again 이거였죠. 뭐 따라해 볼게요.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자, 그리고 우리 뒤에 again을 빼고도 표현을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see you 라고도 합니다. 따라해 볼게요. See you. See you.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섯 가지 표현을 배워봤는데 어떠셨어요? 이제 우리 외국인들 만나도 아주 기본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서로 인사를 하고 또 잘 지내냐고 물어보고 또 헤어질 때 뭐 잘 가라고 하고 이런 인사말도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 한국에도 외국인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길 가다가 이런 외국인들이랑 눈 마주치면 한번 해보세요. Hello, hi 하고 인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기에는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런 인사가 아주 당연스러운 거고 또 오히려 반가운 거겠죠. 한국에서 그런 인사를 받으니까. 그러면은 그들도 당연히 hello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 영어를 많이 써보면서 연습을 해봐야 영어가 빨리 늘거든요. 그리고 기억에도 잘 남고, 그리고 여러분들 실제 현장에 가서 외국인들한테 hello 하면은 그건 절대 다시 안, 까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또 연습도 해볼 기회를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되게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랄게요.